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에 있는 돈방석에 앉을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경북 영양군 청기면에 있는 산주를 돈방석에 앉게 해줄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영양군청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마을, 흑림산 자연휴양림, 영양군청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흑림산 자연휴양림의 모습입니다. 네, 아주 시설이 괜찮게 보이는 그런 자연휴양림이 되겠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십이만 팔천사십오 평입니다. 굉장히 넓은 그런 임야인데요. 싸게 잘 사서 네, 평당 천 원, 천 원만 오르면 일억 이천팔백만 원 오르는 거예요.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쭉쭉쭉쭉 올라가면은 그야말로 산주를 돈 방석에 앉게 해줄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그때 잘 잡으시면 기회는 찾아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네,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적정 재배 품목은 다래, 표고버섯, 어수리 등이 있고요. 산림 청정도는 양쪽 모두 매우 높은 등급을 받았습니다. 맑고 청정하고 깨끗한 그런 지역에 위치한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나무 정보를 보면 수종은 소나무, 소나무의 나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 오연급된 오래된 나무가 울패도 칠십 일 이상으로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본건은 거의 다 농림지역이고요. 연두색 바탕, 요 앞쪽으로 조금 조금 노란색 바탕이 있는데 이 노란색 바탕은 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농림지역이 구십칠 점 오 퍼센트, 관리지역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배치되어 있는 본건 임야입니다. 본건의 전면 도로인데요. 노폭 삼 미터 포장도로, 도로의 이름은 골기폭길. 네, 이 골기폭길에 접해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이 길게 노폭 삼 미터 골기폭길에 저쪽 접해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도로에 접해 있고요. 또 이런 도로에 접해 있고 본건과 도로 사이에 작은 개울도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보기가 좋네요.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의 해발은 삼백오십 미터, 경사는 일부는 완경사, 그리고 나머지는 급경사 지세가 되겠습니다. 방위는 남동향이고요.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본건 정상부의 모습이고요. 네, 멀리서 바라본 본건의 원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장이 법원 사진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어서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임야에 경사가 있는 점, 장점은 진입로가 양호한 임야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진입로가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고 쫙 뻗어 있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관광 레저용, 수목원용, 휴양림용, 귀산촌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십이만 팔천사십오 평, 감정가는 삼억 이천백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삼억 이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일억 삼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네, 신건 일 회차 감정가의 백 퍼센트, 최저가는 삼억 이천백칠십만 천백육십 원에 진행 중인데요. 네, 십이월 십이일 날 진행 중인데 건너뛰시고 이십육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모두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이십육 년 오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오천사백만 원, 평당가 사백이십이 원, 감정가 십칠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추이를 살펴보시다가 한두 번 더 떨어진 다음에 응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대구지방법원 사진에 보이는 영덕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회 유찰 시 저감률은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천칠십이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일억 삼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본건은 구십칠 점 오 퍼센트 농림지역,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모두 합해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임야고요. 이어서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먼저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네, 노란 선, 도로선이 이렇게 본건을 이제 이 정도에서 이렇게 이제 접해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고요. 요 앞쪽에 조금 계획관리지역, 또 요 앞에 조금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고요. 관리지역 다 합해봐야 전체 면적의 이 점 오 퍼센트, 평수로는 한 삼천오십 평 정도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고요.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노폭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고요. 기타 사항으로 분묘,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대구지방법원 영덕지원 경매 이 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오 타경 일공일육사 가로 열고 십삼 가로 닫고 십삼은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임야고요. 임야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기포리 산 팔십칠 다시 삼 번지입니다. 임야의 면적은 십이만 팔천사십오 평, 임야의 감정가는 삼억 이천백칠십만 천백육십 원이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